다음 손님. 웬 봉변이요? 응, 알았어. 응, 별거 아니요. 가만 있어봐.
얘도 발톱 은근 길지?
이, 한 번도 안 잘랐네.
아니, 한 달 좀 넘은 애가 이렇게 발톱이 길 수가 있나?
몰라. 안 키워봐서 모른단 말이야. 너 이거 뭔지 모르지?
<laughs> 모를 거 아니지.
이게 뭐지? 그거 알아? 솜이도 그랬어. 아니다, 별이. 별이는 자르면서 잤어.
응.
너도 잘래? 근데 너 언제 입양 가? 우리 집에 있으면 안 된다? 알지? 응. 코웃음 친 거야? 우리 집에 있다고? 세상에. 당돌하구나. 생각 좀 해볼게. 너 똥냄새 나. 얘 길고양이 아니지?
이게 고양이야?
길고양이야?
응,
길고양이 출신이야?
응. 스트리트 출신이야.
세상에.
너 엄청 건강해. 역시 스트릿이 건강해.
아, 이거 뭔지 이제 알아.
잠 깼어, <laughs> 잠 깼어.
갓난 애기가 한 달 동안 밖에서 컸어 봐. 이 추운 날씨에. 그럼 건강할 수밖에 없지. 그래야 살아남으니까.
며칠 동안 막 엄마 찾아서 막 울었대. 엄마가 안 오더래. 불쌍한 놈.
근데 너 스트릿 출신치고 겁나 얌전하다?
완전히
너 집고양이 출신 아니야?
좀 해달라는 게 많긴 한데.
이렇게 해달라고? 응. 응. 얘 처음 보는 사람이 이걸 깎으니까 이상해? 나도 너 낯설어. 오, 깜짝 놀랐어. 발톱 뽑을 뻔했잖아. 응. 뭔가 이상해요, 이제. 신체 일부가 나가는 느낌이야. 그거 맞아. 너 이제 발가락 점점 힘이 없어진다?
고기인가?
응. 에이.
맛있는 거 줄게.
옳지! 옳지! 발가락 내밀어, 그래. 너도 잠형에 처한다.
도박이야, <laughs> 도박.
잘 자라, 임시보호. 입양처 찾을 때까지.
아이고, 잘했습니다, 손님. 인사하세요.